네, 검찰개혁에 또 친윤 인사들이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. 조국, 박은정 의원이 친윤 인사 개혁에 맹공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왜 이렇게 친윤 검사들이 이제서야 나타나서 개혁에 앞장서겠다고 혁신당의 이규원, 봉욱 민정수석에 대해 사과라고까지 얘기했습니다. 박은정, 이준수 법무차관에 대해서도 친윤 검사라고, 어, 안 된다고. 자, 친윤 아니면 사람이 없는가요? 어, 이렇게 뒤늦게 나타나서 이런 사람들이 지금 사법개혁, 검찰개혁을 하겠다고 하는데 과연 가능할까요? 물론 인사권은 대통령의 고유 권한이지만 앞으로 과연 사법개혁, 검찰개혁을 이 사람들로 이룰 수 있을까요? 윤석열이 법을 망가뜨릴 때는 찍소리 못하던 인사들 아닙니까? 이제서야 앞장서서 검찰개혁을 한다고 하는데 과연 제대로 할 수 있을까요? 저는 대통령의 인사권을 존중하지만, 그렇지만 이런 사람들이 꼭 검찰 출신, 김앤장 출신, 왜 이런 사람들이 다시 새로운 정권에서 또 전면에 나서서 검찰개혁, 신용, 물론 내부에서 얼마든지 컨트롤할 수 있다고는 하지만 저는 믿음이 가지 않습니다. 아, 이런 사람들 굳이 끌어들여야 할 이유가 없습니다.